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지수함수에서 최대 최소 공부를 했는데 내용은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잘 강의 들어보시면 어, 요가, 요 몇 가지 사항 빼놓고는 문제 유형이나 풀이 방법이 거의 비슷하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함수 공부 어, 그쪽 단원 열심히 하시고 요 강의 들으시면은 무리 없이 따라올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럼 바로 칠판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제일 먼저 봐. y는 로그 에이엑스, 어, 로그 함수. 어, y는 로그 에이엑스에서 x의 범위가 제한이 돼요. 어떻게? m보다는 크고 x가 자, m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x의 범위가 m부터 n까지, 그죠? 어, 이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래요. 그럼 뭐부터 확인해 봐야 돼요? 응? 응? 그렇죠. <laughs> 제일 먼저 밑수 a를 확인해 봐야겠죠. 그죠? 왜? 밑수 a가 우리 그래프 전 시간 거 공부하고 오셨죠? 밑수 a가 일보다 크면 어때요? 증가함수죠. 그게 무슨 뜻이죠? x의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의 값도 커지고, 그죠? 맞아요? x의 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y의 값도 작아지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 만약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x가 m에서, x가 m에서 무슨 값을 가져 얘들아? 그렇지, 최소값을 가질 거고요. 그 다음 x가 m에서, m에서 무슨 값을 갖죠? 그렇죠, 최대값을 갖겠죠. 맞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두 번째, 음, a가 영과 일 사이 수의 값을 갖는다고 생각을 해보자. 밑수 a가 영과 일 사이의 값을 가져? 그럼 뭐야? 감소함수의 그래프네. 그지? 그럼 x의 값이 커질수록 y의 값은 작아질 거고 x의 값이 작을수록 y의 값은 커질 거니까 반대 개념이겠죠, 얘랑. 그죠? x가 m에서 최대값을 갖고요, 얘는. 그죠? x가 어디에서? m에서 최소값을 갖겠죠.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y는 로그 ax라고 썼는데 여기가 x가 아니라 어떤 에프엑스, 그러니까 한 번 더 쓸까요? y equal log 어, a의 에프엑스 꼴로 주어진다고 한들 내용이 바뀌겠어요? 그러진 않겠죠. 그죠? 똑같죠? 범위가 똑같이 선생님이 똑같이 쓸게요. 자, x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m부터 똑같이 n까지 제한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 에프엑스가 가질 수 있는 값 중에서 가장 큰 값, 가장 작은 값을 또 따져야겠죠. 그 전에 뭐부터 확인? 그렇죠. 밑수 A 확인해서 첫 번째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 자, 이렇게 나눠지겠네요. 에프엑스가 최대에서 최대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고요. 자, 에프엑스가 어디서? 최소에서 우리가 최소의 값을 갖겠다. 맞나요? 자, 두 번째. 자, a가 영과 일 사이 수의 값에서, 영과 일 사이 수의 값에서란다. 값이라고 하면 감소 형태의 그래프니까 마찬가지 두 가지로 나눴을 때 에프엑스가 최대일 때 얘 때는 어때요? 어, 감소함수 그래프니까 y 값은 최소의 값으로 결정이 되겠죠. 그죠? 그럼 에프엑스가 최소일 때는 y는 무슨 값을 갖는다? 최대값을 갖는다. 아무튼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뭐예요? 로그함수의 제한된 범위 내의 최대 최소는 밑수 a를 꼭 반드시 먼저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이해 갔습니까? 그 다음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팁을 준다고 하면요, 두 가지 정리를 하셔야 될 게, 봐봐. 로그의 어떤 제곱꼴이 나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봐봐. 로그, 어, 로그 에이엑스의 뭐 어떤 n제곱 플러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나와. 어, 뭐 어떤 이런 수식에 대한 최대 최소를 구하래. 그럼 자, 로그의 성질에서 로그의 n제곱, 로그 에이엑스의 n제곱, 그러니까 뭐 제곱이 될 수도 있고 세제곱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로그의 성질상 뭐 이걸 풀 방법이 있을까요? 없겠죠. 그죠? 그래서 로그 전체적인 어떤 거듭 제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경우에는요, 우리가 이때는 풀이 방법을 치환, 어, 치환을 이용해서 풉니다. 보통 이 전체를 치환하게 되면은 다항 방정식, 오케이? 다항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이라든지, 이, 아, 이 차 방정식이 아니라 이 차 함수라든지, 맞아요? 어, 그런 식으로 개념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내용 팁 하나 알아두고, 알아두고 계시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지수의 로그가 올라가 있는 경우야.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y는 뭐 x의 로그 이엑스 플러스 삼 뭐 얘를 제한된 범위 내에 최대 최소를 구하여라 뭐 이런단 말이야. 자, 그런다고 하면 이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요, 지수의 로그가 올라가 있어. 어디에? 지수에. 오케이? 그러면은 얘는 풀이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냐? 지수의 로그가 올라가 있는 경우는요, 같은 로그를 취해 주셔야 돼요. 그럼 얘들아, 로그 같은 로그 같은 로그라는 게 뭐야? 그치, 밑수가 같은 로그. 여기서 선생님이 밑수를 이라고 쓴 겁니다. 그러면은 좌변과 우변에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고? 자, 봐봐. 로그 이에 여기도 우변에도 로그 이를 이렇게 취한다 이거야. 우변에 뭐 있었어? y는, 그죠? 좌변, 좌, 아, 좌변에 y 있었죠? 어, 우변에는 x 로그 이의 x 플러스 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지금 지수 개념이 되죠? 지수. 그죠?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나와서 곱해지면서 어떤 모양의 변화가 생긴다. 오케이, 이해 갔어요? 자, 이 두 가지만 유의를 하셔서 강의를 들으신다면 이쪽 단원은 전혀 무리 없이 어, 넘어갈 것으로 믿습니다. 자, 그럼 자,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교재의 대표 유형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다 백이 페이지 피시고요. 백이 페이지 여기는 문제풀이 할게요. 자, 일단 칠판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까요? 내용 숙지하셨죠? 자, 숙지했다고 믿고 깨끗하게 샥 슉 지우고. 자, 맨날 쌤이 하트를 빨간색으로 그렸는데, 자, 오늘은 좀 이렇게 파란색으로 했는데 좀 어때요? 좀 보기 괜찮나요? 음, 좀 선생님 보기에 좀 느낌이 좀 새로운 것 같아. 자, 보자. 필수예제 구 번 보시면요. 자, 일 번. 아, 필수예제 구 번에 일 번 보면은 y는 어, 로그 이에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음, 얘의 최대 최소값 구하래요. 어디에서? x가 사보다는 크고 육보다 작은 범위 내에서의 최대 최소 구하래. 자, 그럼 아까 얘기한 게 뭐야? 그렇지. 밑수하기. 밑수 이. 음, 증가함수네. 그럼 x가 사에서 최소값, x가 육에서 최대값을 갖겠죠? 맞죠? 그래서 자, x가 어디에서 얘들아? 사에서 최소값 얼마를 가져요? 자, 사 대입하면 사 빼기 이는 이, 로그 이의 이니까 일 나올 거고요. 자, 그 다음 x가 어디에서 얘들아? 육에서, 그죠? 육에서 육 대입하면은 얼마? 어, 로그 이에 사니까 최대값 얼마가 됩니까? 이 나오겠죠? 오케이? 어, 로그 계산 여러분들 뭐 잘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이 번 또 이어서 볼게요. 자, y는 로그 삼분의 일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부터 x가 어디까지입니까? 팔까지래요. 팔까지. 자, 뭐부터 확인한다고요? 지겨워? <laughs> 밑수, 밑수. 그죠? 밑수, 밑수, 밑수 확인하니까 삼분의 일. 어때요? 감소함수죠? 그럼 어때? x의 값이 커질수록 y 값은 작아질 거니까. 따라서 x가 이에서는 무슨 값을 가져요? 그렇지. 반대로 최대값을 갖겠죠. 얘랑 반대 개념이죠. 그죠? 아까 한 거랑. 자, 그럼 이 집어넣으면 로그 삼분의 일에 삼 얼마야? 삼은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나올 거고요. 자, x가 팔일 때 최소값을 갖겠죠? 자, 팔 대입하면 로그 삼분의 일의 구, 구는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계산되겠습니다. 오케이? 쉽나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 백오 페이지 문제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y는, y는 로그 이에 로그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 자, 이것이 x equal a에서 최소값 b를 갖는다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얘들아 봐봐. 어, 여기가 지금 에프엑스의 형태로 돼 있어. 얘를 선생님은 에프엑스로 볼게요. 에프엑스로. 그러면은 자, 얘는 증가함수입니다. 증가함수. 그지? 그러면은 x 얘가 가질 수 있는 값 중에서 제일 작은 값에서, 그죠? 최소에서 얘가 최소값을 갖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즉, 자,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요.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 뭐야? 중삼 때 내용이죠? 중삼 때. 이차 함수, 그죠? 어? 최고차항의 양수, 꼭지점의 y좌표, 맞나요? 그게 최소값이고, 그지? 자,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 x가 어디에서? 이에서 최소값 얼마를 갖는다? 이를 갖는다. 즉, x가 어디에서? 이에서. 맞아요? 얘가 가질 수 있는 값 중에 가장 작은 값이 얼마라는 거야? 얘가 가질 수 있는 값. 얘가 가질 수 있는 값 중에 최소값이 얼마다? 이다. 이. 그러면은 로그 이의 이가 되니까 최소값 b는 일이 되겠죠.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 나옵니까? 삼 이렇게 주어지겠네요. 오케이? 아, 주어지는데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보자. 슈. 슈. 자, 그 다음 문제는 또 뭔가요? 어, 또 비슷한 거 같네요. 그죠? x의 범위가 요번에는 마이너스 이 이상 일 이하, 어, 마이너스 이 이상 일 이하의 범위 내에서 문제에서 요 범위 내에서 구하라는 게요. y는 뭐라고 돼 있어요? 로그 이분의 일에 로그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칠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래요. 일단 먼저 확인을 할 게 뭐냐면은, 그치, a 값이야. 그죠? a가 영과 일 사이의 수의 값이야. 그럼 얘가 최대일 때 얘는 최소일 거고요. 얘가 최소일 때 얘가 최대가 되겠죠. 그럼 얘가 가질 수 있는, 얘 이름을 선생님이 지엑스라고 줄까요? 지엑스가 가질 수 있는 최소값과 최대값을 먼저 구해야겠네요. 맞나요? 자, 그럼 지엑스는, 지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칠이 되고요. 얘는 음수 위로 볼록하고 맞나요? 자, 축 띠릭 띵 x는 얼마? 축의 방정식 얘들아 얼마지? 그렇죠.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그죠? 마이너스 일. 이거 바로 구할 수 있죠, 여러분들? 근데 제한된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 이 정도 이쯤 이쯤 어, 우리 태규가 좋아하는 이쯤 어, 이쯤 한 칸. 근데 자 봐봐. x 일까지가 여기서 한 칸, 일은 몇 칸이야? 두 칸이니까 조금 더 멀리 띵 해서 여기가 일까지 라고 하면 내가 봐야 될 그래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값만 본다. 그럼 여러분들 보셨을 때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고 x가 일에서 최소값을 갖는 걸 알 수 있죠. 즉, 자 봐봐. 지엑스가 음, 좀 지울까요? 자, 지우고. 자, 지엑스가, 지엑스는 일단 지엑스는요, x가, 자, 이렇게 나눌까요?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값을 갖고요. 그죠? 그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칠, 아, 플러스 팔, 팔 나오겠네요. 그죠? 자, x가 어디에서? 일에서 최소값을 가져요, 선생님. 맞아요. 일 집어넣으면요, 얼마 나옵니까? 사 나옵니다. 사. 그죠? 자, 그런다고 하면, 자, 이건 지엑스의 최대 최소고, 반대로 우리가 구해야 될 건 y는 로그 이분의 일, 그죠? 로그 이분의 일에 어, 여기 gx. 그럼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감소함수니까, 자, x가 마이너스 일에서 gx는 최대값 팔을 갖지만 얘한테는 최소값 팔을 대입해야겠죠. 팔. 로그 이분의 일에 팔 얼마야? 그렇죠. 팔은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 나오겠죠. 그죠? 맞아요? 그 다음 x가 일에서 x가 일에서 지엑스는 사를 가지니까 사 얼마? 사는 최대값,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 마이너스 이를 갖는다. 오케이? 이해가셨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넘기시고 샥샥 잘 넘어가는 느낌이네요. 자, 그 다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특별 유형 두 가지, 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또 하려고 하는데요. 자, 보세요. 자, 얘 보시면은, 자, 백사 페이지 일 번. 자, y는 샥 로그 로그 삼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로그 삼의 x제곱, 로그 삼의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이. 얘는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삼부터 x가 어디까지? 구까지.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겁니다. 로그 전체의 거듭제곱, 여기 지금 제곱으로 되어 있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치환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 오케이? 자, 그럼 선생님은 편의상 얘를 a로 놓을게요. 로그 삼의 x를 a로 놓겠습니다. 일단 변수 써줄까요? a는 로그 삼의 x, 난 얘를 a로 볼 거야. 그럼 따라서 자, 따라서 자, y는 a제곱, 그 다음 자, 이 앞으로 빠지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 이렇게 보고, 누차 얘기했죠. 내가 치환을 이용하게 되면은 지금 변수가 a로 바뀌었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정의역 범위 나와야겠죠. 얘는 x의 범위잖아. a의 범위로 바꿔야죠. 그러면 밑이 삼인 로그를 로그 삼, 로그 삼, 로그 삼 참 로그 삼의 삼 얼마? 일. 그 다음에 로그 삼의 x a, 로그 삼의 구 얼마? 이. 아, 일부터 이 범위 내에 얘 최대 최소 구하면 되는구나. 그럼 어떻게 바뀌어요? 이 차 함수의 제한된 범위 내에 최대 최소로 바뀌죠. 자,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생겼죠. 그죠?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a는 샤 빠라꿍. 자, a는 얼마? 어, 일. 그죠? a가 일. 축의 방정식 a는 일. 근데 내가 볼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일부터 어디까지 볼 거야? 이까지 볼 거야. 일부터 이까지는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죠. 맞나요? 그러니까 a가 일에서 무슨 값을 가져요? 최소값을 갖고요. 자, a가 이에서 무슨 값을 갖습니까? 최대값을 갖습니다. 그럼 a다 일 집어넣으니까 일 빼기 이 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하니까 일 나오고요. 자, 이 대입하시면은 얼마 나와요? 이 나오죠? 만약 x가 어디에서 최소값, x가 어디에서 최대값을 물어본다고 하면 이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a가 누구였어, 얘들아? a가 누구였어? 로그 삼의 x였잖아. 로그 삼의 x가 일 되려면, 맞죠? a가 일 되려면 로그 삼의 x가 일 되려면 똑같은 말이지. x가 어디에서? 그렇지. 삼에서겠지. 이렇게 해서 바꾸는 거 하실 수 있겠죠. 그죠? 오케이, 이해 가셨어요? 됐나? 자, 그 다음 이 번. 여기다가 쓰면 왠지 좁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죠? 그런 필이 들죠? 자, 올 지우고 깨끗하게 슉, 슉, 슉. 한 번 더 해보자. 자, 이 번. 자, 이 번은요. y는 샵 가로하고 로그 이분의 일 x, 로그 이분의 일 x, 그 다음 로그 어, 이분의 일에 x분의 사. 자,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사분의 일부터 x가 어디까지? 이까지. 이 범위 내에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 부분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정리해 줄게요. 그럼 y는 어떻게 됩니까? 로그 이분의 일 x, 그 다음 여기 분수는 그렇죠. 빼기로 바꾸면 되죠. 자, 로그 이분의 일에 사 얼마야 얘들아? 마이너스 이. 오케이? 그 다음 분수가 빼기 로그 이분의 일에 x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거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곱하기 거 맞습니다. 어, 화살표가 좀 그렇다. 그죠?
이렇게 하는 거보다, 그쵸? 표현이 이렇게, 이렇게가 맞겠죠. 그죠? 그럼 뒤에 거부터 먼저 써줄게요, 선생님은. 자, 똑같은 값 곱하니까 마이너스 로그 이분의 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로그 이분의 일의 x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똑같이 뭐 한다? 그렇지. 치환 이용한다. 선생님은 얘를 이번에는 h 지겨워. b로 할게요. <laughs> 자, b로 하면, 자, y는 마이너스 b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이비. 오잉? 종쳐버렸네요. 좀 쉬었다 합시다. 잠깐만. 어, 종소리 끝나면. 자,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저 범위, 그죠? 제한된 범위 바뀌어야지. 자, 근데 얘들아 봐봐. 밑이 이분의 일 로그야. 밑이 이분의 일 로그를 취한다고 하면 영과 일 사이 수의 값이 일단 부등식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값이 작은 게 커지고 큰 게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야 돼? 바뀌어야겠지. 맞아요? 오케이? 그럼 로그 이분의 일의 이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 나올 거고요. 그죠? 그 다음 로그 이분의 일의 사분의 일은 얼마야? 그렇지. 이가 나옵니다. 그럼 자, 얘는 위로 볼록하고 축이 얼마입니까? b equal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올 거야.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보는데 나는 이까지 볼 거야. 일정하게 감소하고 있어요. 따라서 자, 이거 좀 줄게요. 자, 따라서 자, b가 마이너스 일일 때 무슨 값? 제일 크죠? 최대값을 가질 거고요. b가 어디에서? 이에서 최소값을 가질 겁니다. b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나오고요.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오케이? 되셨어요? 자, 그 다음 음, 자, 여기 또 나와 있는 게, 자, 여기 나와 있어. X 양수, Y 양수 이렇게 돼 있고요. 로그 삼에 로그 삼에 이엑스 플러스 y분의 일 플러스 로그 삼에 y 플러스 x분의 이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문제 쓰면서 여러분 바로 느낌 오셨죠? 양수 조건하에 최소값을 물어보는 문제. 그럼 무엇도 생각해야 돼? 그렇죠. 산술기하 평균 생각해야죠. 그죠? 산술기하 평균이 뭐야? 양수 조건 하에, 그죠? 예를 들어, 어, 선생님 여기다가, 아, 메모, 메모. 어, A 양수, B 양수라고 하면 항상 성립하는 게 뭐야?
A 플러스 B는 그죠? 최소한 두 배의 루트 에이비, 그죠? 산술평균이 항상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다. 원래 이거 이분의인데 그다음에 일 곱해서 그러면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여기 로그 변화, 로그 성질을 이용해서 변형, 변형해 보면은 로그 삼에 자, 얘들아, 더하기는 뭘로 바뀌어? 곱하기로 바뀌겠죠. 샥, 샥, 이엑스와이. 자, 얘 곱하면 사, 이렇게 곱하면 일, 그럼 오 있습니다. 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x, y 분의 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그럼 자, 선생님이 하려고 하는 건 얘네들의 산술기하입니다. 왜? x 양수, y 양수니까 이엑스와이도 양수고 이엑스, 아, 엑스와이분의 이도 양수겠죠? 그럼 얘를 별도로 빼서 좀 잠깐 보면은 이엑스와이 플러스 엑스와이분의 이의 값은 최소한 두 배의 루트 얘네들이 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얘는 얼마? 그렇지, 사 이상의 값이 되겠지. 최소 사가 되는 거죠. 사 이상이니까. 그럼 사 더하기 오 하니까 구. 그러면 따라서 얼마가 됩니까? 로그 삼에 구니까 따라서 이, 최소값은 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그 다음 문제 기다리는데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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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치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 실수하기 딱 좋은 문제예요. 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별표 쳐놓고요. 이거 풀이를 하다 보면 아, 얘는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크겠구나 라는 게 여러분 스스로 느껴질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요. 지금 강의했던 모든 내용들이 이 한 문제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선 얘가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그죠? 자, 그럼 무슨 문제냐? 우리 영상만 본 친구들을 위해서 빨리 문제를 적어줄게요. 자, 근데 아까 종소리 그 쉬는 종, 쉬는 시간 종소리고 또 종소리 또 날 텐데, 아, 그러면 강의하다가 또 띠링 띠링 울릴 텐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의역의 범위가 일부터 백. 자, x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일부터 백. 어, 일부터 백 범위. 어, 일보다 크고 백, 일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요. 이거 봐. 종치잖아. 어, 좀만 기다립시다. 자, y는, y는, 어, x 이 플러스 로그 x.
어, 자, 얘의, 얘의 최대값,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자, x 일 이상 백 이하의 값 범위 내에 얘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얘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중에서 지수에 뭐가 올라가 있어요? 로그가 올라가 있는 경우야. 지수의 로그가. 이럴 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랬니? 지수에 있는 같은 로그를 좌변과 우변에 취해주려 했죠. 그죠? 맞아요? 여기 지금 미수가 없네. 그럼 무슨 로그? 상용 로그. 좌변과 우변에 상용 로그를 취해줘야 된다. 즉, 자 봐봐 얘들아. 로그 y는 x, 아, x가 있으니 로그 취해주기로 하고, 그죠? 로그, 자, x에 이 플러스 로그 x, 그죠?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지금 뭐 한 거라고 선생님이 얘들아? 좌변과 우변에 어, 지수에 로그 있어서 상용로그 똑같은 상용로그를 취해줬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얘가, 얘가 지수니까 앞으로 나와서 곱의 관계로 바뀌겠죠. 그죠? 맞나요? 자, 그럼 그걸 다시 한번 정리해서 써줄게요. 얘를 써, 써주면은 이 플러스 로그 x 곱하기 로그 x야. 자, 그럼 봐봐. 얘를 내가 이렇게 이렇게 곱하겠지. 맞니? 자, 그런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로그 x의 제곱 플러스 이 로그 x. 쌤, 이제 치환하겠네요. 음, 맞아요. 쌤 치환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봐봐. 로그 y는, 자, 치환 뭘로 할까? 얘 요번에 다시 우리 A, A한테 갈까요? A로 할까요? 자, A 제곱 플러스 이에이가 될 거고요. 자, 그럼 자동으로 옆에 뭐가 나와야 돼? 그렇죠. 범위가 나와야죠. A에 대한 정의역 범위. 자, 원래 범위가 일부터 백까지였으니까 여기다 똑같이 상용로그, 상용로그, 상용로그 취하면 로그 일은 얼마? 영. 그 다음 로그 x, A, 그죠? A. 그 다음에 로그 백 얼마예요? 이가 되겠죠. 아, 영부터 이 범위 내에 얘의 최대 최소값 일단 구하면 되는구나. 맞죠? 자, 아래로 볼록하고요. 얘는 축의 방정식이 얼마입니까? A equal 마이너스 일입니다. 맞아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으니까 내가 볼 건 영부터 이까지. 샥. 여기가 A는 영이라고 할 거야. 샥. 그럼 좀 더 오른쪽에 있겠죠. A는 이. 그럼 뭐야? 영부터 이. 오케이. 지금 그래프가 요 그래프만 볼 건데 지금 증가하고 있으니까. 따라서 A가 영일 때 무슨 값? 최소값. A가 이일 때 무슨 값? 최대값. 그럼 영 대입하면 음, 최소값 영이네. 최대값 어, A가 이일 때 최대값까지가 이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사에서 팔 나오네. 와! 땡! 틀린 거죠, 이러면.
여기서 학생들이 많이 실수합니다. 지금 내가 구한 건 뭐야? 내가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y의 최대 최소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 그지? 근데 얘는 지금 누구의 최대 최소? 그렇지. 로그 y. 음. 로그 y의 최소 최대를 구한 거예요. 그럼 얘들아, 여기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거, 여기 숫자 뭐 있어? 십 있죠, 십. 그죠? 상용 로그. 그죠? 상용 로그. 자, 그럼 y를 구하면 밑이 밑으로 가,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오케이? 자, 밑이 밑으로 가야지. 로그 y의 최소값이 영이고 로그 y의 최대값이 팔인 거잖아, 얘는. y의 최소 최대가 아니고, 그지? 그럼 봐. 로그 y가 최소값이 얼마 나왔어? 영 나왔으니까 밑이 밑으로 가면 y는 십의 영제곱 일 나올 거고요. 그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비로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최소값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자, 그럼 로그 y가 얼마? 팔 나왔었죠? 그럼 여기도 밑이 밑으로 가니까 y는 팔, 어, 십의 팔 제곱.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최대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얘의 최소값, 슉, 얘가 십의 팔 제곱, 얘가 최대값이 나오겠네요. 오케이, 이해 갔어요? 자, 이 문제 풀이하면서는요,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긴장끈 놓치지 말고 끝까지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건 y의 최소 최대다 라는 걸 기억하시고 문제 풀면은 어, 틀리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어때? 이거는 좀 할만했죠? 어, 그래서 바로 이어서 쌤이 방정식, 부등식 하고 싶은데 그럼 여러분들 또 힘들어할 것 같아서 여기서 잠깐 끊고, 자, 우리 그 다음 시간엔 방정식 풀이로 만나도록 합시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